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요. 소프트웨어 테스트 전략 짤 때 도메인, 그러니까 특정 산업 분야에 대한 이해가 왜 중요한지 한번 좀 깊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물론 뭐 조직의 전체적인 테스트 방향이나 프로젝트별 상황 이런 것도 다 중요하죠. 근데 오늘은 특히 이 도메인이라는 거 하나가 테스트 접근법 자체를 어떻게 확 바꿀 수 있는지 그 부분에 좀 집중해 볼까 합니다. 이게 그냥 업계가 다르다, 이걸 넘어서는 얘기거든요. 음, 어떤 분야에 계시든 흥미로우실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모든 프로젝트에 뭐 똑같은 테스트 방식을 쓸 수는 없다는 건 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제품이 쓸 그 도메인만의 어떤 규칙, 표준, 그리고 또 사용자들의 기대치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걸 파악하는 게 정말 효과적인 테스트 전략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요. 이 도메인 특성이 단순히 뭘 테스트할 거냐 이걸 넘어서서요. 얼마나 빡세게 할 거냐, 그러니까 테스트의 엄격함 정도, 그리고 심지어는 필요한 문서 작업 수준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위험 관리의 어떤 무게중심이 어디 있냐, 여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아, 위험 관리의 무게중심이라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 접근 방식으로 이어지는지 예시를 좀 들어주시면 확 와닿을 것 같아요. 자료에도 있었죠? 좋은 비교가.
네, 아주 명확한 예시가 있죠. 음, 예를 들어서 제약이나 의료 분야 소프트웨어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서는 정말 사소한 오류가 하나가 바로 환자의 안전, 생명하고 직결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테스트의 최우선 목표는 위험 최소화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요. 특히 그 사용자 인수 테스트, 유에이티 단계에서는 실제 사용자들이 이 소프트웨어가 규정이나 기능 요구 사항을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정확하게 만족시키는지를 검증하는 데 초점을 맞춰요. 예를 들면요. 뭐 특정 약물 투여량 계산 로직이라든지 아니면 환자 데이터 기록의 정확성, 그리고 또 규제기관이 요구하는 모든 기록 추적 기능 같은 거, 이런 게 완벽하게 돌아가는지 확인하는 데 테스트 자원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유에이티의 목표 자체가 그냥 안전이랑 규제 준수 확인, 여기에 딱 맞춰져 있는 거네요. 기능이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돌아가는지가 제일 중요하군요. 그럼 웹 기반 보험 애플리케이션, 이런 건 좀 다른가요? 거기도 뭐 금융정보 같은 거 다루니까 중요할 것 같은데.
물론 중요하죠. 거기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위험의 종류랄까? 비즈니스 목표가 좀 달라요. 웹 보험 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보안이나 데이터 정확성도 중요한데요. 근데 이제 비즈니스 성공을 위해서는 사용자 경험하고 전환율, 그러니까 실제 보험 계약이 얼마나 이루어지느냐, 이게 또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쪽 유에이티는 사용자가 얼마나 쉽게 정보를 찾고 상품 비교하고 마지막에 계약까지 가는지 여기에 좀 더 무게를 둘 수가 있는 거죠. 어, 예를 들면 보험가입 버튼 위치나 색깔 아니면 문구를 조금씩 바꿔보면서 어떤 게 더 계약률을 높이는지 보는 거 있잖아요. 에이비 testing 같은 거요. 이런 걸 UAT 단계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제약 분야 유에이티에서 버튼 색깔 바꾸는 테스트를 최우선으로 하진 않겠죠, 아마. 네, 가치랑 위험의 초점이 다르니까요.
와, 진짜 듣고 보니까 유에이티라는 똑같은 테스트 단계인데도 도메인에 따라서 목표랑 실행 방식이 이렇게까지 달라지는군요. 그러니까 제약 쪽은 혹시라도 잘못될 경우에 그 대가가 너무 크니까 틀리지 않는 것에 집중하고, 보험 쪽은 경쟁이 심하니까 사용자를 확 잡아서 성과를 내는 것에 더 집중하는 거네요. 그럼 이걸 테스트 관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런 도메인별 특성을요.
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테스트 관리자는 그냥 기술적인 결함만 찾는 게 아니라요. 이 제품이 속한 도메인의 성공 공식이랄까? 그리고 위험 요소가 뭔지를 깊이 이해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뭐 시간이나 자원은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그 안에서 어떤 테스트 기법, 어떤 테스트 레벨, 뭐 단위, 통합, 시스템 인수 이런 거요. 그리고 어떤 테스트 유형, 기능, 성능, 보안, 사용성 같은 것들을 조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지 이걸 전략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보험 앱이라도 이제 막 시작하는 스타트업이라면 빠른 출시랑 핵심 기능 검증에 집중할 수 있겠죠? 근데 아주 큰 보험사라면 브랜드 이미지나 규제 준수 이런 것 때문에 훨씬 더 넓고 깊게 테스트해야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도메인 특성하고 또 조직 상황을 같이 봐야 최적의 전략이 나오는 거죠.
아, 단순히 테스트한다 이걸 넘어서 정말 그 비즈니스랑 사용자가 실제로 처한 현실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야 하는 거군요. 오늘 짧지만 되게 깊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테스트 전략 세울 때 이 도메인 분석이 얼마나 근본적인지 다시 한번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만드는 걸 넘어서서 이 제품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어떤 가치를 줄 건지 이걸 먼저 생각하는 과정이네요.
정확합니다. 핵심을 잘 짚으셨어요. 오늘 예시로 든 뭐 제약이나 보험 말고도요. 여러분이 직접 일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관심 있는 다른 도메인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온라인 게임이다. 이러면 뭐가 중요할까요? 뭐 서버 안정성, 공정한 플레이 환경, 사용자들끼리 상호작용하는 거, 아니면 결제 시스템 믿을 수 있는지 이런 거요. 소셜미디어 플랫폼이라면 또 다르겠죠. 개인정보 보호 문제라든지 뭐 컨텐츠 필터링, 엄청난 트래픽 처리 능력 이런 게 핵심일 수 있고요. 또 만약 국가 중요시설 관리 시스템이라면 이건 뭐 보안성, 안정성, 이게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우선 가치일 겁니다. 이렇게 각 도메인마다 고유한 성공 기준이 있고 또 치명적인 위험 요소가 있는 거죠. 테스트 전략은 바로 그것들을 딱 정조준해야 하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도메인에서는 어떤 종류의 실패가 가장 치명적일까요? 그리고 그걸 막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테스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스스로 찾아보시는 과정 자체가 바로 효과적인 테스트 전략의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